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
나경원 남편 김재호 정치입문이유 딸. 나경원은 정치인 중에서도 인기가 있는 존재감이 있는 여성 정치인입니다. 여성 국회의원들의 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높은 인지도와 함께 관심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지요. 특히 나경원은 외모도 예쁘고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그녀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경원 프로필. 나경원 나이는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정당은 자유한국당입니다. 지역구는 서울 동작구을이며 나경원 학력은 서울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박사를 수료했지요. 나경원 배우자 남편 김재호가 있으며 김재호 직업은 판사입니다. 나경원은 서울 동작구 국회의원을 사번한 사선 국회의원인데요. 십칠 대부터 이십 대까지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나경원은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부산 인천지방법원, 서울행정법원 판사 출신이며 한나라당 시절 최고의원을 거쳤습니다. 나경원 의원이 주목을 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정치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쁜 외모와 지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나경원 미모, 나경원 몸매, 나경원 리즈와 같은 검색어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나경원 이혼, 나경원 재혼과 같은 연관 검색어도 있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나경원 남편 김재호 프로필. 나경원 남편 김재호 나이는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사일 생으로 직업은 판사입니다. 서울대 법학과를 나왔으며 서울 동부지방법원 부장판사이지요. 두 사람은 같은 학교 동기로 캠퍼스 커플을 거쳐 결혼까지 했는데요. 김재호와 동갑내기이지요.
나경원은 서울여자고등학교 시절 전체 일 등을 차지할 정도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는데요. 삼십 세가 되던 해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나경원 딸 역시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알려진 바에 의하면 나경원 딸이 다운증후군을 앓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나경원 딸 장녀가 안타깝게 아프게 태어난 것이지요. 이 때문에 나경원은 장애인 복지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으며 그에 대한 노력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경원이 정치계에 입문을 한 것은 딸의 영향도 상당히 컸다고 할 수 있는데요. 냄비 받침에 출연을 하여 정치를 시작한 이유는 딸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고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딸이 장애가 있기 때문에 딸 아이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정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나경원 의원은 정치적인 행보로 상당히 과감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소신이 뚜렷하며 소신을 굽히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이 때문에 국민들의 반감을 사기도 하지만 이 역시 정치적인 숙명이라고도 볼 수 있지요. 나경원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라는 반전 발언을 하며 남 모르는 자신의 정치 인생사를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나경원이 어쩌면 미래에 대통령 후보로 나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경원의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며 당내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 인해서 여성 정치인에 대한 대중들의 거부감이 큰 만큼 이를 극복하느냐가 앞으로의 정치적 행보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나경원 의원은 정치적 행보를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